네, 이번에는 통신원 취재수첩 시간입니다. 오프닝에서 예고드린 대로 오늘은 한국전쟁에 참여한 세계 속의 참전용사들을 인터뷰하고요. 또 이를 바탕으로 교과서를 만드는 등 미국 내에서 한국전쟁 전도사를 자처하며 교육활동에 앞장서고 있는 이 한국전쟁 유업재단 이사장을 맡고 계신 미국 시러큐스대의 한종우 교수님을 전화 연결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종우 이사장님 안녕하십니까?
예, 안녕하세요.
자, 세계의 이 한국전쟁 알리기에 힘을 쏟고 계시다고 들었습니다. 우선 이 교수님께서 이사장 맡고 계신 이 한국전쟁 유업재단, 이곳이 어떤 곳이며 어떤 활동을 하고 계신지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.
아, 네. 예, 저희는 공식적으로 미국 뉴욕주의 교육과에 소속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시라큐스에 소속이 되어 있지만 저희는 사실 본사 건물이나 이런 그 오피스 건물을 갖고 있지 않고 모든 활동을 미국의 참전용사협회 그리고 미국에서 가장 큰 역사교사협회인 NCSS하고 디지털로 연결돼서 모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네.
현재 저희는 참전 총 22개국의 참전용사 인터뷰 그 녹취록을 1,500개 이상 가지고 있고요. 그분들이 전쟁 중에 찍었던 사진이나 그때 수집했던 여러 가지 한국전쟁 관련된 역사 자료를 전부 디지털화하고 그 디지털화된 자료들